안녕하세요. 결혼이야기 TV입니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 남편과 별거를 시작한 후 제가 느꼈었던 여러 가지 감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나르시시스트 남편과 10년 동안 살아오면서 저의 생각과 감정을 쉽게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무슨 말을 해도 늘 비난받을 걸 너무도 잘 알고 있었기에 하고 싶은 말이 많았어도 늘 꾹꾹 참으며 살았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남편의 행동을 보면서 알 수 없는 의문을 품은 상태에서도 저는 늘 남편을 이해해보려 저 스스로를 합리화시키기 시작했었습니다. 저 사람이 저렇게 화를 내는 이유는 다 우리 가족 잘 되게 하려고 그러는구나, 아니면 속은 그게 아닌데 겉으로 표현을 거칠게 하는 거구나 하며 스스로 남편의 행동에 대해 저 나름대로 온갖 이유를 갖다 대면서 대충 넘어가려고 했습니다. 하나하나 따지고 들면 제가 너무 스트레스가 심해지다 보니 나중에는 회피하고만 싶었던 것 같습니다. 나르시시스트 남편의 생각대로 제가 맞춰지는 삶을 살다 보니 저는 자연스럽게 남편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있었고 제 의지대로 되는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제 인생을 남편이 쥐고 흔드는 대로 따라만 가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너무 화가 나고 억울하고 미칠 것 같아도 남편에게 표현해봤자 나만 천하의 몹쓸 사람이 돼버리니 화병이 나 죽을 것 같았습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나도 우리 집에선 귀한 딸인데 너까짓 인간에게서 이런 대접 받으면서 살 순 없다는 강한 반발심이 솟구쳐 올라와 이혼을 결심하고 별거를 시작한 지 벌써 10개월이 되어갑니다. 별거를 시작하면서 저는 제가 선택하고 나서 이게 잘한 건지 아닌지 스스로에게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남편에게서 뭐래도 늘상 비난받으며 살아와서 그런지 제가 뭘 사고 나도 이거 잘 산 건가 하면서 계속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있는 저 자신을 보게 되었고 마음이 안정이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불안해서 늘 가슴이 뛰고 있었습니다. 불안감이 쉬이 가라앉지 않을 때면 밤에 잠도 오질 않아 새벽까지 뜬 눈으로 지샌 적도 많았습니다. 내가 마음먹고 뭔가 하려고 할 때 확신이 드는 것이 아니라 하면서도 계속 주저주저하고 내 생각에 대해 끊임없이 의심을 품게 되니 과정 자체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게 되면서 빠르게 지쳐갔었습니다. 미처 데리고 나오지 못한 딸아이 생각에 너무 미안한 감정과 왜 나는 완벽하게 일을 처리하지 못한 것인가에 대한 죄책감에 시달리며 몇 날 며칠을 밤마다 소리 없이 눈물을 흘리며 시간을 보내기도 했었습니다. 나도 남편이 감당이 안 돼서 뛰쳐나왔는데 어린 딸아이는 얼마나 힘들고 괴로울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제 자신이 너무 밉고 싫었습니다. 당당히 이혼하고 애들을 제가 잘 키워보겠노라 하고 별거를 감행했지만 시작부터 뭐 하나 제 뜻대로 되는 것이 없었고 그로 인해 저는 좌절감, 죄책감, 불안감, 우울감, 분노 등의 부정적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내 인생에서 지금이 제일 바닥이라 생각될 정도로 저는 별거를 시작하면서부터 힘든 시간을 보냈었다고 생각합니다. 남들 다 하는 결혼이란 걸 하고 남들처럼 평범하게 애 낳고 남편과 알콩달콩 잘 살아보려고 했던 제 생각과 달리 저는 결혼 이후 제 삶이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대화는 이미 오래전부터 단절되어 버렸고 남편이 말하는 대로 따라줘야 그나마 집안이 조용하기 때문에 저 자신을 억누르며 남편이 하자는 대로 꼭두각시처럼 살아갈 뿐이었습니다. 저와의 갈등으로 인한 분노가 아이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는 걸 전 너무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더 이악물고 참은 것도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해 저라도 현명하게 이 상황을 풀어내보려고 무던히 노력해보았지만 그 어떠한 변화를 보이지 않는 남편을 보고 번번이 좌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기랍도 보이지 않을 정도의 절망적인 상황에서 어떻게든 저는 빛이 있는 곳으로 아이들과 함께 나와야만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별거를 시작했지만 저는 몸과 마음이 이미 쇠약해질 대로 쇠약해져 있는 상황이었던 터라 갑자기 막 희망이 보이고 기운이 불끈 솟고 그러진 않았습니다. 하루하루 없는 힘을 쥐어짜면서 살아냈다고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해야 할 일은 해나가야 했기 때문에 의무감과 책임감을 가지고 겨우겨우 하루하루를 보냈었습니다. 별거한 직후에 제가 느꼈던 감정을 요약해보자면 나의 선택에 대한 끊임없는 의심이 들었고 아무 일도 없는데 갑자기 무슨 큰일이라도 날 것 같은 불안함이 갑자기 확 밀려올 때도 있었습니다. 뭘 해도 의욕이 생기지 않고 무기력해지면서 집 밖에 나가기도 싫고 사람 만나기도 싫을 만큼 우울한 감정이 든 적도 많았습니다. 그냥 세상만사 다 부질없고 귀찮다 느껴졌었습니다. 지나치게 강압적이고 권위적이고 통제하려는 나르시시스트 배우자와 10년간 살고 난 후유증이라 생각합니다. 늘 남편 눈치 보고 맞춰주기 바빴던 제가 이제 스스로 완전한 독립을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별거와 동시에 예전에 밝았던 제 모습으로 바로 돌아오진 않았지만 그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게 저희 작은 바람입니다. 제 생각을 믿고 긍정적인 생각을 따라서 하루하루 성장하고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며 살겠습니다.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